안녕하세요. 기쁨 가득입니다. 오늘은 농장에서 수확해온 여주로 여주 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얘 생각에 지금 나이가 이제 70이잖아. 잃어버린 지 오래됐어.
여주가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겼다 해서 도깨비
안 잘라지네.
그래서 그냥 좀 올리는 게 정말 끝까지 손을 안 놓겠다는 엄마의 심정인 것 같기도 하고.
방망이라 그러죠. 그리고 이게 최고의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정말 최고의 음식 중에 최고의 여주인 것 같아요.
왜냐면 이제 딸이 70 가까이 됐는데 이젠 어디선가 잘 살고 있거나 죽어도 진작 죽었겠지.
자, 여주를 반으로 저렇게 잘라서 속을 깨끗이 제거해 주십시오.
나이가 70인데 거의. 볼 때마다 마음이 쓰리긴 하거든.
좀 씨앗이 조금씩 생겼네요.
송이란 이름을 잊을 수가 없거든 이제.
그래도 파고 나면, 씨를 파고 나면 하얀 부분 있죠?
키 124 주령 이것도 외우고 있어 내가.
저것도 깨끗하게 숟갈로 팍팍 긁어서 저것도 다 제거해 주십시오.
하도 많이 봐서.
저거를 많이 제거해 주고 나면 씀기가 좀 덜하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저것도 속도 깨끗하게 제거하신 다음에 요리를 해주시면 먹기가 좀 편할 거라고 생각 들어요. 네, 저렇게 싹 파면 저렇게 생겨요. 써는 것도 굵게 썰지 마시고요. 얇게. 굵게 썰으면 너무 쓴맛이 강하니까 얇게 썰어서 이제 좀 팔팔 끓는 물에 설탕 한 숟갈 넣어주시고요.
소금 하나.
또 소금도 한 숟갈 넣어주시고요. 이제 썰어 놓은 여주를 살짝 데쳐주세요. 색깔 참 예쁘죠? 그리고 살짝 데치니까 반찬도 아삭아삭해서 더 이렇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먹어보니까.
데친.
자, 다 데친 거를 찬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 빼준 다음에 식용유를 살짝 두르고요. 양파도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여주를 넣어서 이제 볶아주세요. 우리 나물 볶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볶으시면 돼요. 반찬으로 먹을 거니까 소금 간도 해주시고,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청양고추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도 넣으면 좋고요. 여기다가 이제 드시고 싶은 거 이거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
생긴 건 맛있게 생겼어.
그거?
조금 솔직히
응.
그치, 색깔 좋지?
영상이 예뻐야 되니까 저는 여기다가 홍고추를 썰어
자르니까 괜찮다.
어?
넣습니다.
근데 그래도 맵다.
이렇게 볶으면 다 된 거예요. 이제 가스불을 꺼주시고 이제 저기에 참기름이랑 참깨를 넣고 다시 한번 살살 저어서 드시면 이제 오늘 그 여주 볶음은 끝입니다.
맵다고? 예뻐. 빨간색 넣었더니 카메라는 더 이뻐. 어우, 예뻐라.
오늘도 기쁨 가득 영상 여주 볶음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
끄고, 참깨 뿌리고,
항상 건강은 남이 지켜주는 거 아니에요. 내가 지키는 게 건강이거든요.
그 다음에
자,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
빨대가 여기 있는데.
참기름.
빨대 좀 줄게.
아프지 마시고, 또 이 여주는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하니까 많이들 드십시오.
참기름. 있어?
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행복하세요.